오늘 이 시간은 열어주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람들이 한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 사람이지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 사람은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사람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 오는 거 이상한 것도 아니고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도 이상한 행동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 사람 입에다가 손가락을 집어넣고 귀에다가 손가락을 갖다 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지금까지 누구를 고치면서 입에다 손가락 갖다 대고 귀에다 손가락 갖다 댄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 고친 이 사건은 마가복음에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마가가 물론 이걸 보진 않았겠지만 베드로에게 들었겠죠. 마가 요한은 베드로의 통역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따라다니면서 들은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성령의 영감을 받아 기록한 성경이 마가복음이죠. 자, 그래서 이 마가가 베드로에게 들은 얘기지만은 베드로도 신기했을 거 아닙니까? 참 신기하다. 어떻게 예수님 저렇게 하셨을까? 그래서 손가락을 귀와 혀에다 대시면서 이 사람을 고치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사람을 고칠 때 구석에 가서 몰래 고치고 이러는 분 아닙니다. 모든 사람 보는 데서 고치셔요. 왜냐? 구석에 가서 고치고 오면 예수님이 고쳤는지 자연적으로 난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 보는 데서 항상 사람을 살리고 고치고 하시지 구석에 가서 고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33절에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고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상한 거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왜 이 사람을 구석에 따로 데려가서 고치셨고, 예수님은 이 사람 고치실 때 왜 손가락을 더럽게 혓바닥에다 귀에다가 넣고 고치셨을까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 저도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예수님의 엄청난 배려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도 영적으로 귀먹고 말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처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왜 다른 기적과 같이 똑같이 안 하시고 직접 손가락을 혀에다 갖다 대고 귀에다가 대고 따로 데려가서 고치셨느냐? 첫째로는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다? 말 더듬는 사람이다. 여기서 더듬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모갈랄로스라는 단어입니다. 모갈랄로스. 이 모갈랄로스라는 단어는 합성어예요. 모기스라는 단어와 랄레오라는 단어의 합성어예요. 모기스 랄레오를 합쳐서 모갈랄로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기스라는 단어는 부사인데 겨우라는 뜻이에요. 겨우. 겨우. 그리고 랄레오라는 단어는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말하다. 그러니까 합쳐보면 뭐예요? 겨우 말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말을 아예 못하는 게 아니라 겨우겨우 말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말을 아예 못하는 게 좋을까요? 말을 겨우겨우라도 하는 게 좋을까요? 하는 게 좋죠, 그죠? 떠듬떠듬 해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요, 떠듬떠듬 하는 사람은요, 얼마나 부끄러움을 느끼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그렇죠. 아유, 말 아예 못하는 것보다 떠듬떠듬 하는 게 좋지 싶죠. 근데요, 막상 떠듬거리는 사람은 그 떠듬거리는 말이 필요는 하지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리 둘째 한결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모서리에 턱을 찧었는데 턱이 찢어진 거예요. 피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동양인 의사가 있는 거예요. 여자 의사가, 젊은 의사입니다. 근데 우리 한결이가 어리고 그때 우리 세안이보다 한 살 어렸으니까 6살 때인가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막 피가 나니까 애가 막 가만히 있지 않고 막 꼼지락꼼지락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 의사가 뭐라는지 알아요? 얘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잘 해줄게. 이러면서 한국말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한국 2세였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집, 저는 안 갔습니다만 집사람한테 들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집사람이 저희 여동생이랑 같이 갔고 뭐 애 상태를 묻고 수술실에 들어가기까지 그 사람 한마디도 한국말을 안 하더래요. 다 영어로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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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애가 막 발버둥을 치고 두려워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우리 한결이를 진정시켜 주려고 더듬더듬하는 한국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도 놀라고 우리 집사람도 동생도 다 놀라고 애가 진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턱을 잘 꿰매고 온 것입니다. 턱은요, 여러분 찢어지면 아무나 못 꼬맵니다. 누가 꼬매야 됩니까?
성형외과 의사가 꼬매야 돼요. 얼굴은 응급실 가면 안 꼬매줍니다. 성형외과 의사가 있는 응급실 가야 꼬매주는 거예요. 마침 LA에는 병원이 천지백깔이거든요. LA에는 클리닉이 많아요. 다행스럽게도 성형외과 의사가 있어서 꼬매서 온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의사는요, 우리 입장에서 볼 때, 야, 저 의사가 그래도 한인 2세라서 한국말을 해서 우리 한결이가 안정이 돼서 다행이었다 싶지만 그 의사는 한국말 죽어도 하기 싫은 거예요. 왜? 떠듬떠듬 하면 부끄러우니까. 떠듬떠듬 할 바에야 뭐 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렇거든요. 제가 영어를 떠듬떠듬 합니다. 남들은 그 정도 영어 하면 됐네. 그 정도 하면은 어디 가도 제가 말 안 통하지 않거든요. 저는 듣는 거는 80% 듣습니다. 예전에 미국에서 한창 잘 들을 때는 CNN도 들었어요. 뉴스도 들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뉴스는 안 들립니다. 뭔 말하는지 못 알아듣겠어요. 제가 듣는 거는 다 알아듣는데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왜냐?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영어를 떠듬떠듬 막 시제 틀리고 막 뭐 단어 틀리고 막 그런 부끄러워갖고 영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승혁이는 성격이 좋아가지고 영어를 잘하니까 뭐 LA 여행도 보름씩이나 혼자 다녀오지만 저는 말을 부끄러워가지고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성격은 영어를 잘 못해요. 바로 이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차라리 영어를 못하면, 아, 영어래. 차라리 말을 못하면 못했지. 떠듬떠듬 하니까 사람들이 야, 뭐라고? 야, 말 좀 똑바로 해. 그렇게 하려면 하지 마. 막 이런 소리를 들어오니까 이 사람이 마음에 뭐가 있을까요? 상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설교의 핵심이 뭔지 알겠어요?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음의 상처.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마음의 상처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저도 이 설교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그렇구나. 이 사람 말을 떠듬떠듬 거리는 것이 마음의 상처가 생기는 원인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저도 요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 사람을 따로 데리고 가서 혀에다가 손을 대고 귀에다 손을 대어서 이 사람의 말을 띄워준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사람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몸의 상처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음의 상처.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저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내봤습니다. 한번 대학교 다닐 때. 근데요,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낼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귀신은 쫓아내면 나갑니다. 차라리 귀신 들린 거면 간단해요. 기도하면 나가요. 그런데요, 마음의 상처가 있으면 그게 더 심각한 거예요. 아시겠죠? 우울증이나 무슨 마음의 상처가 더, 차라리 귀신 들리면 쫓아내면 그만이에요. 근데 귀신 들린 사람 쫓아낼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막 하는 사람들은 막 때리면서 이 더러운 귀신 나가라. 그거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사람 죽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했던 경험을 했을 때에는 어떤 어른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먼저 얘기를 해요. 그 귀신 들린 사람한테 누구누구 집사님, 누구누구야, 우리가 지금부터 귀신을 쫓아낼 건데 지금부터 우리가 하는 말은 너한테 하는 말이 아니야. 너 속에 있는 귀신한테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말에 뭐 받지 마? 상처받지 마. 우리가 혹시 네 몸에 손을 댈 수도 있어. 때릴 수도 있어. 이거는 절대 너를 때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 뭐 받지 마? 상처받지 마. 우리 꼭 그렇게 얘기하고 합니다. 왜냐? 그 사람 귀신 쫓아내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같이 밥 먹고 해야 돼요. 근데 귀신을 쫓아낼 때 이 더러운 귀신 하면서 그 사람한테 온갖 모욕을 다 퍼부으면 그 사람 우리 교회 못 나옵니다. 그게 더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중요한 게 몸의 아픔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아픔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 예수님은 이 사람 딱 봤을 때 말 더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 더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간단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그동안 받았을 마음의 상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따로 데려간 거예요. 만약에 다 보는 데서 입에다 손 갖다 대고 귀에다 손 갖다 대고, 오, 예수님 왜 저러지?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자기 귀에다 손을 갖다 대주고 자기 귀에다 손을 갖다 대준다. 얼마나 감동이 되겠습니까? 누구도 내 혀에다 손을 대준 적이 없고 누구도 내 귀에다가 손을 갖다 대준 적이 없는데 우리 예수님이 친히 자기 손을 갖다 대주네. 내 아픈 부분을 정확하게 아시네. 그것도 남들 모르는 데서, 안 보는 데서 감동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치료할 때 무턱대고 덤벼들지 마시고 저 사람이 그동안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얼마나 상심을 했을까, 그거를 먼저 헤아려 보시고 그 사람을 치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따로 데리고 가셔서 혀와 귀에다 손가락을 대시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하시느냐, 이렇게 하십니다. 탄식하시며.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냥 아이고 한숨을 쉴 수도 있고 한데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 여기서 탄식했다는 단어는 슬퍼 신음했다는 뜻입니다. 막 여러분들이 눈물이 나는데 막 이렇게 참는 거 있지 않습니까? 막 그런 표정이 나오는 거죠, 지금. 우리 예수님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 사람이 뭐가 먹었기 때문에? 귀가 먹었기 때문에. 이 사람 만약에 예수님이요, 아이고 어떡할까, 아이고 어쨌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 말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요. 근데 예수님이 대충 막 슬픈데 속으로만 슬퍼하고 또 슬퍼하는 표정을 막 찡그리는 인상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그럼 귀가 안 들리는 그 사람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화가 난 것처럼 받아들일 수 있겠죠. 마치 이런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은 가기 싫었어요. 집에만 있고 싶었어. 근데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예수라는 청년이 사람 고친다니까 같이 가자. 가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딱 갔는데 예수님이 이 청년을 따로 옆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따로 옆으로 데려가서 혀하고 귀에다 손을 갖다 대는데 인상이 찡그러져 있어. 근데 예수님은 속으로 울고 있고 탄식하는 인상인데 상대방이 눈으로 볼 때는 내가 온 게 기분 나쁜가? 예수님이 나를 싫어하나? 이렇게 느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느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늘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표정을 지은 거예요. 이 사람이 예수님이 대충 한 게 아니라 하늘을 보고 눈물을 흘리는 표정을 지으니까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아, 이분이 진짜 나를 위하는구나. 나를 위해 슬퍼하는구나 하는 게 느껴졌겠죠? 그렇게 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한테 야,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그건 나도 했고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다 그래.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면 안 됩니다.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한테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또 여러분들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막 마음을 고민하다가 어렵게 어렵게 고민 상담을 하는 사람한테 막 어깨를 탁 때리면서 웃으면서 야, 뭐 그런 거 그래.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럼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어떻게 느낄까요? 나를 무시하는 걸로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내가 이 사람한테는 이런 고민 얘기 안 한다. 여러분 혹시 자녀들한테 그런 적 없어요? 자녀들이 어렵게 부모님 앞에 왔어요. 엄마, 사실은 나 이런 문제가 있어. 아빠 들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 아빠가 어깨 딱 때리면서 머리를 딱, 야 이놈의 자식아 뭐 그런 거야. 아빠 어렸을 때 더 했어. 그런 거 갖고 그러지 마. 다시는 부모한테 그 얘기 안 합니다. 또 애가 정말 긴장하고 있어요. 아, 내가 잘못을 했는데 얘기를 할까 말까, 혼자 해결하려니까 이거 해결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어렵게 부모한테 얘기를 해요. 근데 부모님이 인상을 찡그려요. 하고 말을 안 해요. 그럼 애는 어떻게 느낄까요? 엄마 아빠가 화가 났구나. 엄마 아빠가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나한테 야단치겠구나. 사실 엄마 아빠는 마음속으로 아이고 저놈이 얼마나 놀랬을까. 내가 위로해줘야 되는데 내 성격이 안 그러니까 내가 어쩔 수 없네. 인상만 쓰고 말 안 하고 가만히. 그럼 애는 어떻게 느꼈어요? 나한테 화난 걸 그러면 걔는 다시는 그런 고민 얘기, 문제 얘기를 부모한테 안 하고 누구한테 할까요? 친구한테 합니다. 그럼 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저거들끼리 해결하는 거예요. 막 아르바이트해서 돈 모아갖고 해결하고 나쁜 짓 해서 돈 모아갖고 해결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나는 우리 애가 상처받고 힘들어 할까봐 아무 말 안 하고 참았던 건데 하는데 사실은 애가 그 말을 하려다가 부모의 그 표정 보고 놀래가지고 안 해가지고 더 큰 문제가 나중에 생기는 거예요.
마음의 상처가 있는 자한테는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웃고 또 말 안 하고 표정만 찡그리고 있고 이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절대 말 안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고민 얘기할 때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그러지 마시고 그랬구나. 네가 그것 때문에 힘들었구나. 따라해봅시다. 그랬구나. 옆 사람 보면서 그랬구나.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 그랬구나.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더한 일 경험하셨죠? 우리 자녀들이 경험하는 그 손가락만한 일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요, 아이들은 그것 때문에 목숨을 끊을 수 있는 거예요. 어제 성경학교 하는데 제가 우리 다한이한테 사진을 좀 찍으라고 제 휴대폰을 맡겨놨습니다. 이놈이 막 찍고 다니다가 신이 나가지고 찍고 다니다가 휴대폰을 휘리릭 던졌는데 땅바닥에 쾅 떨어져가지고 액정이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물론 이제 필름을 붙여놔서 완전히 유리가 나오진 않은데 금이 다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아빠 죄송해요. 근데 얘가 정직해가지고 속이진 않아요. 아빠 죄송해요. 제가 막 장난치다가 깨뜨렸다 그런 거예요. 근데 저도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놈 팔을 딱 잡았는데 팔을 꽉 잡아버렸어요. 좀 조심하지 하면서, 왜냐하면 성경학교 중에 화를 낼 수는 없으니까 팔을 꽉 잡고 화를 냈더만 얘가 갑자기 표정이 바뀌는 거예요. 막 서운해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지 팔 꽉 잡았다고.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됩니까? 액정을 깨뜨려 갖고 온 놈이, 잘못했다고 온 놈이 때리지도 않고 팔만 꽉 잡았는데 지 팔 꽉 잡았다고 화가 나가지고 아빠 왜 내 팔 꽉 잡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게 애들이에요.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이놈의 자식아, 네가 내 액정 다 깨먹었잖아 라고 할 게 아니라 저 미안하다 그랬어요. 꽉 잡아서 미안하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가 있는 자, 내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뭐 그런 것 같고 그래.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웃으면서 그러면 상대방은 상처받아서 절대 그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지가 큰 사고를 쳤어요. 우리 다한이처럼 제 액정을 깨먹었어요. 그리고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도망 안 치고 말하는 게 감사하잖아요. 와서 얘기하는데 인상 꽉 쓰면서 말도 안 하고 그냥 그 자리를 피해버려요. 그러면 걔는 아빠가 화가 났구나. 다시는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지가 해결하려다가 사고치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 말 더듬고 기막힌 사람을 따로 데려가서 이 사람이 정확하게 예수님의 의도를 알아들을 수 있는 표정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는 표정을. 그래야 이 사람이 오해를 안 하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 그 마음의 상처를 열어주려면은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표정을 지어주셔야 그 사람이 그 상처에서 벗어나집니다. 우리 모두 상처 있는 사람을 대할 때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그 사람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 뭐라고 하시죠? 에바다라고 하십니다. 에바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되어 있죠? 34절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자, 그래서 이 마가는 아람어를 통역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에는 아람어가 많이 나와요. 달리다굼이라든지 에바다라든지. 그래서 이 아람어가 그 당시 로마어 다음으로 공용어니까 많이들 썼단 말이에요. 자, 우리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왜 에바다라고 했을까요? 왜 에바다라고 했을까요? 자, 보세요. 이 사람은 귀가 안 들립니다. 근데 뭐는 보입니까? 눈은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 앞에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람이 귀가 먹고 눈이 안 보여서 이 사람이 지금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주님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이 사람 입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듣겠지만 이 사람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습니다. 뭐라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는데 뭔 말 하는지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해준 거예요. 얼굴을 정확하게 보고 혀하고 입에다가 손을 딱 갖다 대고 이렇게 하고 에바다. 그럼 그 사람이 뭐라고 알아들어요? 열려라. 근데 예수님이 에바다 그 말을 했는데 들을 수는 없죠. 들을 수는 없는데 그 말을 눈으로 보는 순간 자기, 우리 성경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혀에 맺힌 것이 풀렸다. 이 사람이 혀가 갑자기 풀리면서 말을 하던 사람이 혀가 풀려가지고 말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 사람은 지금 잘 들으세요. 말씀은 귀로 들어 믿는 거죠. 그죠? 로마서에도 귀로 들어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특이한 사람이에요. 귀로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구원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구원을 뭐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눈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특이한 방법을 쓰신 거예요. 한마디 단어로 딱 한마디 알아들을 수 있게 에바다. 정확하게. 우리 그 뭡니까? 청년들 고요성의 외침. 우리 전도사님 고려 신학 대학 귀로는 막 시끄러운 음악이 들리니까 입 모양으로 전달하는 거잖아요. 지금 똑같은 거예요.
이 사람은 눈으로 구원을 얻은 거예요. 지금 귀로는 안 들리니까 에바다라는 단어를 눈으로 들은 거예요. 눈으로 듣고 그 말씀을 이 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믿은 거예요. 믿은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구원은 그냥 주님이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귀로는 못 듣지만 에바다라는 단어를 눈으로 보고 그 에바다라는 단어를 가슴으로 믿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입술이 풀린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마음이 상처가 있는 사람의 그 마음을 열어줄 때에는 그 사람이 원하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애들하고 대화할 때는 어떻게 해라? 앉아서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하라. 상처가 있는 사람은 그 상처에 대해서 같이 아파해줘야 돼요. 얼마나 아플까? 어쨌을까? 어쨌을까? 이래야 되는 것이죠. 근데 애가 넘어졌는데 서가지고 뒷짐지고는 야, 뭐 그런가 그래. 아빠는 다리 부러졌다? 너 부러졌냐? 일어나! 이러면 애가 상처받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지금 이 사람의 눈높이에서 들을 수 없으니까 이 사람이 눈으로 듣게끔 라고 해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에바다를 눈으로 듣고 마음으로 믿어서 혀가 풀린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마음에 상처가 있고 마음을 닫아버린 자, 저 사람 왜 저런지 모르겠다. 내가 밥도 사주고 여행도 가고 뭐 용돈도 주고 했는데 변화가 안 된다. 변화가 안 되죠. 그 사람이 들을 수 있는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 사람은 마음이 닫혀 있는데 그 사람이 아무리 그런 걸로 해갖고는 열리질 않는데 이 말 더듬는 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들을 수 있게끔 눈으로 듣게끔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자녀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여러분 남편이 부모가 원하는 방법으로, 원하는 게 아니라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열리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이 기적의 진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주변에 마음의 상처가 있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은요, 마음을 상처 주는 게 너무 많습니다. 예전에는요, 뭐 문화라든지 무슨 뭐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음을 공격하는 게 없었어요. 요즘은 게임 보십시오. 사람 쏴 죽이는 게임. PC방 가면 다 합니다. 저는 우리 애들 사람 쏴 죽이는 게임 못하게 합니다. 사람 때려 죽이는 게임, 차로 치어 죽이는 게임, 그런 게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마음속에 폭력성이 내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좀 기분이 나쁘면 막 욕이 나가고 소리를 지르고 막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먹는 것도 보십시오. 얼마나 칼로리 높은 게 많습니까? 설탕에다가 소금에다가 설탕 소금 설탕 소금 조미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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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칼로리를 눈덩이만큼 쌓아가지고 먹으라고 하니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또 먹게 되는 거예요. 음식도 그렇고 노래도 보십시오. 사람을 죽이고 뭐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요즘 노래들도 보면은 온갖 이상하고 추잡한 내용들을 노래 가사에 담아가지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다닙니다. 그게 다 겉으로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죠. 아니, 게임하는 게 무슨 문제야? 뭐 노래 부르는 게 무슨 문제야? 음식 다 마음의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상처가 고스란히 있다가 나중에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요즘은요, 옛날에는 사람 몸은 힘들어도 마음이 힘들 일이 없었어요. 다 서로 위로하고 하니까. 근데 서로 요즘은요, 마음의 상처를 주고요, 사람이 서로 바쁘니까 서로 마음을 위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마음의 상처가 있어요. 마음의 상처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특별히 아이들, 청년들 얼마나 마음의 상처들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그냥 괜찮다라고 말하면은 그거는 그 사람들 독약 먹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음의 상처가 말 더듬는 것보다 더 심각한 이 사람을 위해서 따로 데리고 가서 혀와 귀에다 손을 대시고 그 사람 알아들을 수 있게 표정을 짓고 그다음에 말을 하셔서 에바다라고 말을 하셔서 치료하신 것처럼 우리 주변에서 힘들어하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우리 쉽게 접근하지 마시고 마음의 상처가 있구나 짐작이 되거든 그 사람들 보는 데서 야단치거나 얘기하지 마시고 따로 데리고 가셔서 그랬구나 하면서 우실라면 확실히 우시든지 안 울라면 알든지 표정만 찡그리고 말 안 하고 그러면 그 사람 불안해서 다시는 안 온다니까요. 정확하게 그랬구나 하면서 같이 울어주시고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고 원하는 방법으로 그 사람을 치료해 주므로 우리 주변에 마음의 상처가 있는 자들을 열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옛날 찬양인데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